안녕하세요. 에이아이알고리즘을 이용한 스미싱 문자 분석 기술 개발에 대해 발표할 육 팀의 전혜림입니다. 목차입니다. 요구사항 분석, 설계, 구현 결과, 기대효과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요구사항 분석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스미싱 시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전년 대비 약 세 배 가까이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의료기관을 사칭한 신체검사 결과 확인을 유도하거나 택배회사의 상품 배송 확인, 해외 배송에 따른 주소지 변경을 유도하는 사례들, 금융사나 정부기관을 사칭한 문자 또한 증가하고 있어 스미싱 문자 분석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스미싱으로 인해 발생하는 피해 감소, 빠르고 정확한 스미싱 탐지, 실수로 유알엘을 클릭하더라도 막아주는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기존 스미싱 탐지 기법에는 의심스러운 유알엘에 대해 콘텐츠가 조사되고 유알엘의 콘텐츠와 일치하는지 검사하는 컨텐츠 기반 필터링, 신뢰 서버의 피싱 유알엘들을 listing하여 저장하고 신뢰 서버와 통신해 유알엘이 블랙리스트 유알엘에 해당하는지 검증하는 블랙리스트, 사용자가 자신이 신뢰하는 웹사이트를 명시해 이 리스트에 명시되지 않은 사이트들은 의심스러운 유알엘로 조사하는 화이트리스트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존 기법들은 규칙 기반 시스템으로 규칙을 미리 입력해두고 변형이 발생할 시 규칙을 직접 입력해야 한다는 문제가 있어 매우 다양한 형태의 새로운 스미싱 수법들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스로 학습이 가능한 에이아이 머신러닝 시스템을 활용하여 더 많고 정확한 미래 결과를 예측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설계입니다. 작품 개발에는 파이썬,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플라스크 서버를 사용하였고, Colab 환경에서 pandas를 이용해 데이터 전처리를 수행하고 scikit-learn을 통해 머신러닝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동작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클라이언트에게 메시지가 도착하면 이 메시지를 앱으로 전달해 앱에서 메시지를 확인하고 서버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서버에서 전달받은 메시지의 유알엘 유무를 먼저 확인해주고 유알엘이 존재하면 수집한 데이터로 사전에 학습시켜 만든 머신러닝 모델을 이용해 메시지 내용과 유알엘을 분석해줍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서버에 전달하고 서버가 최종적으로 스미싱 여부를 앱에 전달하여 앱에서 결과를 확인하게 됩니다.
서버 부분의 동작 과정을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웹서버에서 URL 유무를 확인한 후 유알엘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스미싱 문자가 아니라는 판단을 앱에 알리고, 유알엘이 존재한다면 머신러닝 모델을 이용해 메시지 내용을 분석합니다. 그 결과 메시지 내용이 비정상적이라면 스미싱 문자라 판단하여 스미싱 의심 판단을 앱에 알립니다. 메시지 내용이 정상적인 내용이었다면 머신러닝 모델로 유알엘을 분석하여 비정상적인 유알엘일 때는 스미싱 의심 판단을, 정상적인 유알엘일 때는 스미싱 문자가 아니라는 판단을 앱으로 전달해 줍니다. 머신러닝은 머신러닝 수행 절차대로 데이터 수집, 데이터 전처리, 데이터 학습, 성능평가 순서대로 진행하였습니다. 머신러닝 학습 데이터로는 알렉사에서 수집한 스미싱 공격 아이피와 도메인 dataset, 그리고 캐글 케이티통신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수집한 스팸 문자 dataset을 사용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구현 결과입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앱을 구현하고 메시지를 받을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크 서버에서 URL 유무를 확인하는 부분을 구현하였습니다. 유알엘의 유무를 확인하는 이유는 유알엘이 포함되지 않는다면 스미싱 관련 문자가 아닐 것이고, 유알엘이 포함되어 있으면 스미싱 관련 문자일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스미싱인지 확인하기 위하여 문자 내용 분석 단계로 넘어가게 하기 위해 이를 확인해 주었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전달받은 플라스크 서버가 URL 유무를 확인하고 유알엘이 존재하지 않아 스미싱 문자가 아니라 판단하여 앱에 알림을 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머신러닝 학습에 사용할 데이터 전처리 과정입니다. 먼저 필요 없는 열과 중복되는 데이터들을 제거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 머신러닝이 이해할 수 있도록 데이터의 불용어를 제거해 준 후 데이터 토큰화와 단어 정수화를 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서로 다른 길이의 샘플들의 길이를 동일하게 맞춰주는 패딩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전처리한 데이터를 머신러닝 모델에 적용해 주었습니다. 어떤 데이터가 주어지면 그 이웃의 데이터를 살펴본 뒤 더 많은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는 범주로 분류하는 방식의 K 최근접 이웃 알고리즘 케이엔엔, 주어진 데이터가 어느 카테고리에 속할지 판단하는 이진선형 분류 모델 Support Vector Machine SVM, 분류, 회귀 분석 등에 사용되는 앙상블 학습 방법의 일종으로 훈련 과정에서 구성한 다수의 결정 트리로부터 부류 또는 평균 예측치를 출력함으로써 동작하게 되는 Random Forest, 순환신경망 RNN 기법의 하나로 셀, 입력 게이트, 출력 게이트, 망각 게이트를 이용해 기존 알엔엔의 문제인 기울기 소멸 문제를 방지하도록 개발된 장단기 메모리 LSTM. 이 네 가지의 모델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테스트한 결과 저희는 SVM 모델을 선택하였습니다. Support Vector Machine 에스브이엠은 이진 클래스 분류 기법 중 하나로 두 클래스를 구분하는 무한개의 경계들 중 클래스들 사이의 마진을 최대화한 최적의 경계를 찾습니다. 에스브이엠은 오류 데이터의 영향이 적고 과적합되는 경우가 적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특성이 적어도 성능이 좋게 나오며 잡음에 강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SVM 모델로 테스트를 진행할 때 훈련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의 비율을 팔 대 이로 지정하였고 kernel은 RBF 비선형 분리를 사용하였습니다. 어느 정도의 오차를 허용할지에 대한 파라미터 cost와 결정 경계를 얼마나 유연하게 그을 것인지 정해주는 곡률 경계에 대한 파라미터인 감마를 달리하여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능 평가를 진행해 가장 높은 정확도의 옵션을 선택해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결과입니다. 문자 내용 분석 결과 스미싱 문자라 판단되었을 때의 사진입니다. 문자 내용 분석 결과는 정상으로 판단하고 URL 분석 결과 스미싱 문자라 판단되었을 때의 사진입니다. 다음은 서버 시연 영상입니다. 파이썬으로 작성한 플라스크 서버를 실행시켜주고 엔지알오케이를 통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접속해줍니다. 그 후 메시지가 도착하면 스미싱 여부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앱 시연 영상입니다. 앱을 실행하여 문자가 도착하면 스미싱 여부를 토스트 메시지로 보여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사용자가 스미싱으로 인해 받게 되는 개인, 금융정보 탈취 피해, 금전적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효과, 새로운 스미싱 공격 유형을 예측, 대응 가능하게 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스미싱 문자를 완벽하게 분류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량의 비율을 맞추고 다양한 머신러닝 모델을 사용하여 정확도를 높여 판별할 수 있게 하고자 합니다. 또한 유알엘을 실수로 클릭하여도 막아줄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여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